화내세요. 화내세요. 화내세요.
음.
화내는 거에 대해서 좀 얘기를 하고 싶었다.
아, 화내는 거.
음, 화내는 거에 대해서 얘기하고 싶은데 이거 왜 얘기하고 싶었냐면은 어, 나도 가끔가다 헷갈렸는데 이렇게 코칭을 받거나 강연 들으신 분들 중에 그 질문이 좀 들어올 때가 있어요.
음.
예를 들면은 그러면 화를 아예 내지 말고 참아야 돼요? 뭐 이런 질문을 많이 하셔.
아, 그러니까 본인이 화내는 거에 대해서 어떻게 접근하는지.
본인이 화내는 거에 대해서. 그 강연 들으시는 분들이 대부분 부모님들이 많잖아, 엄마들이.
아, 어.
그러다 보니까 엄마들이 어, 자녀하고 관계할 때는 이렇게 하시는 게 좋아요 하고서는 얘기를 쭉 들었을 때 내 포인트는 화를 내지 말라는 게 아니라 화를 내지 않도록 내 마음을 좀 단단하게 하면 좋겠다.
음.
그래서 화가 날 때도 우리 사람이 어쨌거나 이렇게 수위라는 게 있잖아. 어, 그러면은 이 수위를 확 낮춰주면 사실 화날 일이 많이 없어질 수 있거든. 그래서 그걸 얘기하시는데 그거를 상상을 못 하시고 경험을 못 해보시니까 아주 현상적인 부분을 질문을 많이 하신 거여서 화를 그럼 어떻게 안 내고 참아요? 화를 참을 때 뭐 좋은 방법이 있어요? 근데 그런 사람이 가능한가? 이런 질문들을 좀 하시는 경우가 있는 거야. 그래서 오늘은 좀 그거에 대해서 좀 명확하게 좀 하고 싶은 거야. 그래서 내가 하고 싶은 얘기는 화내세요. 음, 화는 반드시, 어, 화는 내야 되는 이유가, 어, 나는 이걸 두 가지로 봐.
음, 화내도 돼.
첫 번째는 감정이라는 건 되게 자연스러운 거잖아. 음, 뭐 내가 갑자기 막 화내야지 한다고 해서 화가 나지고 화내지 말아야지 한다고 해서 안 나지고 이런 게 아니라 감정은 그냥 정말 자연스러운 반응으로 나오는 건데 이거는 한마디로 말하면 난 통제가 좀 불가능하다고 불가능한 영역이라고 생각을 하거든. 근데 이거를 통제를 하려고 내가 화내지 말아야지 하고 참아버리면 결국에는 우리 옛날 엄마들이 걸렸던 속병, 그러니까 화병, 화병. 자, 엄마들이 걸렸던 화병이 그 주요 원인이란 말이야. 화는 실제 나는데 이걸 표출 안 하고 딱 노니까 예를 들면은 막 좁은 공간 안에 계속적으로 뭐가 압이 들어오고 결국 빵 터지버리는 상황이 되는 거지. 그래서 화는 그 이유 때문에 반드시 내야 된다. 근데 두 번째 내가 하고 싶은 포인트는 그래서 화를 내라고 해서 아, 잘 됐다. 어, 강미라고 화 내도 된다고 했다 해서 막 내고 내 마음대로 막 소리를 지르고 뭐 던지고 이러라는 게 아니라 화를 낼 때도 이게 그 소통 기술이 필요하잖아. 그러니까 절제돼서 정말 예의 있게 상대방에게 잘 얘기하는 게 좋지 않을까라는 그 생각을 하는 거야.
예의 있게 화를 어떻게 내? 그거 어떻게 하는 건데?